김태희가 매매한 건물 앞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부동산 만석TV입니다. 오늘은 배우 김태희 씨가 강남역 인근의 빌딩 매매하여 71억 시세차익을 거둔 기사를 소개하겠습니다. 5월 10일자 중앙일보 기사입니다. 2014년도 132억에 매수했고 올해 3월 203억에 매각하여 71억 시세차익을 거뒀습니다. 위치는 강남구 역삼동이고요. 122평 대지의 지상 6층 건물입니다. 위치 한번 보시죠. 강남역에서 도보로 1분 거리에 입지는 최고 중에 최고 같습니다. 아주. 아유, 너무 좋죠. 그래서 제가 찾아갔습니다. 현장 영상 한번 보시죠.
김태희가 매매한 건물 앞에 와 있습니다. 1층입니다. 2층에는 칼국수집인데 3층은 닫혀있네요. 4층입니다. 여긴 최근까지 영업을 하다가 정리한 것 같은데요.
5층은 인테리어 공사 중. 네, 6층 마지막 층입니다. 지금 지하를 둘러보고 있는데 지하는 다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누수가 있네요.
현장 느낌 어떠세요? 저는 건물은 진짜 별로입니다. 근데 대지가격 상승으로 시세차익 71억 실현했다고 결론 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